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고려아연입니다. 고려아연 수급 보시겠습니다. 예, 고려아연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일단 기관 쪽에서 갖고 있고요. 기관이 꾸준히 계속 모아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수급상으로 일단 좋은 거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얼추 이제 하락 목표치 와서 이제 rebounding이 나왔기 때문에 얘는 요걸 이제 다 줘버리고, 현재 상태에서 이제 하락 추세선을 그으면 요렇게 나오니까 요 추세선을 넘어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추세선에서 넘어가지 못하고 요 고점, 그러니까 육십삼만 삼천 원 정도를 못 넘어 안착을 못한다면 한 번 더 밀릴 수 있다라고 일단 가정을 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봉상으로는 요 정도 말씀드렸고, 분봉상으로는 이제 이십삼 일날 말씀드렸어요. 그럼 얘도 날짜 바꾸고 말씀드리면, 예, 현재 상태에서 일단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육십만 원 이 구간이 이제 저항으로 바뀐 거죠. 요 구간이 일단 저항으로 바뀌었으니까 색깔을 바꾸고, 그 현재 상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얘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올라갔고 눌렸고 요 정도 올라가는, 그러니까 요 추세대 하단 정도 걸리는 정도 자리가 돼요. 그럼 여기서 두들겨 갖고 내려왔을 때 육십만 원이나 요 고점을 지켜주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겠죠. 그럼 요 고점 맞고 내려왔을 때 요 추세선을 이탈하지 않고 지지하면서 올라가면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돼요. 전고점 때리고 눌렸을 때는 요 고점이나 이쪽 고점을 지켜줘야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되고, 하방으로 봤을 때는 현재 상태에서는 그냥 요 정도 빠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요, 여기서부터 요렇게 내려오고 밀렸을 때 요렇게 빠질 수 있다고 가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십이만 오천 원 정도. 그다음에 이제 슈팅이 나오면 요 정도 N자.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빠지고 올라갔고 요렇게 빠질 수 있는, 요보다 조금 더 밑으로, 그러니까 요, 요쪽에 이제 갭이 있잖아요. 갭을 한 번 더 메꾸고 볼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